5일 생생주식입니다. 기존 똑딱이 주식이 생생주식으로 채널명을 변경을 했어요. 자, 신정부 출범 후 2일째 지수가 상승을 했죠. 위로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자리, 그러니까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아래로는 지지선을 하향할 경우고 위로는 이격이, 단기 이격이 좀 벌어졌을 경우에요. 그래서 오늘 고점권에 있을 때는 단기 이격이 좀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후 차익 매물이 좀 나올 여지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주식장인분들에게. 근데 바로 그 위치에서부터 매물이 나오면서 장중 한때 지수가 윗꼬리를 어느 정도 달면서 탄력이 둔화됐었죠. 그러나 이후에 또 아래쪽으로 지수가 방어가 되면서 결국 윗꼬리가 달렸어도 양봉의 몸통으로 오늘 마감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상황을 오늘 정리를 해서 이렇게 보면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오늘 주식장인분들에게 얘기했던 내용을 그대로 보여드리면, 오전 지수상의 이격 염두했던 위치에서 매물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달렸다. 그러나 어제 오늘은 코스피 지수 기준에서 보면 개인이 매도하고 외국인 등이 매수하는 수급 동향이다. 코스피 기준에서 보면. 따라서 3일 연휴와 단기 이격을 염두한 매물이 나와서 지수가 탄력이 둔화되더라도 아래로는 메이저의 방어가 존재한다. 이에 따라서 오늘 지수는 윗꼬리가 달리더라도 어느 정도 선에서는 다시 버티는 흐름이 존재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와 똑같은 그러한 현상이 장중 또 마감 쪽으로 이렇게 흐름이 나타났던 거죠. 자, 신정부 출범 이후에 한국 증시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 어느 때보다 일단 달라지는 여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법 개정이 다시 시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결국 상법은 개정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자본시장에 대한 어떤 개혁이 언급이 됐죠. 그러면서 지수 5000 시대를 열어가겠다라고 대통령이 언급을 했는데, 우리가 이제 과거에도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 주식시장에서 지수 얼마를 만들어가겠다 이런 얘기들을 누구나 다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좀 더 내면적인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이 얘기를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가 관리를 안 하는 업체, 안 하는 기업들, 그러니까 저 PBR 관련 종목들은 퇴출시키겠다 라거나 인위적인 작전 세력을 발본색원하겠다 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뭐 상법 개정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어떤 제도적으로 또 법적으로 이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부분들, 이런 부분은 과거와는 전혀 달라요.
따라서 이런 부분을 만들어 가면서 주식시장을 어느 정도 다시 활성화시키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만큼 기대치가 과거보다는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다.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외국인 투자자들에게도 어필이 됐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 역시 신정부 출범 이후에 어제 오늘 매수를 강하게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자, 코스피의 수급 동향을 보면요. 어제 오늘 보시는 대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거의 1조 원 선을 갖다가 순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개인이 어제와 오늘 1조 원 이상을 각각 순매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여기에서 조금 미적됐던 외국인의 수급이 이렇게 신정부 출범하면서 강하게 매수로 유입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도 물론 이 매수가 강하게 나타나는 거에는 삼성전자를 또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모습들이 결국은 신정부의 이러한 어떤 의도, 그리고 이러한 어떤 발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외국인들도 공감을 하고 받아들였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다음 주 목요일이 이제 quadruple witching day 선물 옵션 동시 만기라고 그랬죠. 자, 이쪽으로 한 번 내지 한두 번 정도는 좀 출렁이는 그러한 변동성의 시도가 나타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를 잘 극복을 해낸다면 시장은 다시 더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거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윗꼬리가 달렸어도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 모두 몸통이 양봉에서 마감이 됐죠. 자, 윗꼬리 양봉, 윗꼬리 양봉으로 마감됐기 때문에 여전히 큰 문제가 없다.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치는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를 갖다 놓고 볼 때 제가 앞에서 생생주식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려왔죠. 코스닥 지수, 자, 긍정적이다. 그리고 문제없다. 그러면서 제가 여기에서부터 계속 무슨 얘기를 해왔었죠? 앞에서부터 코스닥 지수는 560포인트 위로 갈 자리가 있다 라고 말씀드려왔죠. 맞죠? 그리고 오늘 고점이 560포인트, 760포인트, 760포인트 위로 갈 자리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760포인트 위에서 오늘 고점이 형성이 됐죠. 그런데 이게 끝이냐, 즉 760이 끝이냐를 놓고 보면 아닙니다. 위로 더 오를 자리가 여전히 남아있다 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고 보더라도 지금 위치에서 만약에 매물이 나와서 매물 소화를 거친다고 하더라도 결국 매물 소화를 거치고 나서 다시 또 오를 여지가 여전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마인드를 갖고 후속 시장 흐름에 대해서 대응을 체크하고 염두하면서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종목과 관련해서 놓고 볼 때 먼저 삼성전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오늘 거의 6만원, 59,900원, 6만원 쪽으로 접근하는 흐름이 나타났죠. 자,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자, 요거는 제가 어떤 기준을 갖고 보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한 겁니다. 오해 없으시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56,500원을 저점상 지지로 전환하는 흐름이 나타나야 의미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이 얘기를 주식장인분들과 또 생생주식 멤버십 분들에게 최근에 수도 없이 얘기를 했죠. 이게 만들어져야 된다. 이게 만들어져야 의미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무슨 의미라고 그랬죠? 이게 만들어지면 주가가 6만원대 진입 시도를 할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어제죠. 6월 4일. 자, 드디어 어제 56,500원 저점상 지지로 반등권 흐름이 만들어졌다 라고 그랬죠. 자, 이상이 유지가 되면 6만원대 진입 시도 가능성이 만들어지게 된다 라고 했죠. 그리고 오늘 고점이 거의 6만원 쪽으로 다가오죠. 제가 6만원을 또 왜 강조하는 거죠? 6만원 왜 강조해요? 6만원에 대한 돌파 안착은 이 기간 조정을 벗어나는 조건이죠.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고, 실질적으로는 이를 위해서는 56,500원을 저점상 지지로 하는 이러한 흐름이 만들어져야 일단 시도가 가능해진다. 이런 부분을 갖고 설명을 드려오고 있는 거죠. 만약에 삼성전자가 6만원을 돌파해서 매물 소화를 거치든, 뭐 6일 연속 올랐으니까 만약에 6만원 돌파하면 여기서 매물 소화를 좀 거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또는 6만원 돌파 전에 매물 소화를 거친 이후에 6만원대로 진입을 시도하든, 어쨌든 6만원대 진입 시도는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관점에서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 보면은 삼성전기가 강세를 보였어요. 삼성전기가 오늘 강세를 보인 거는 애플과 반도체용 유리기판 공급에 대해서 협의 중이다 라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오늘 유리기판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유리기판 관련주 쪽에서 이제 이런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죠. YC캠이 오늘 강세를 보였는데, YC캠을 보시면은 이렇게 오늘 14%가 넘는 그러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SKC, 또 켐트로닉스, 또는 뭐 필옵틱스 뭐 이런 종목들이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상승을 시도를 했죠. 자, 유리기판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한번 점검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좀 유리니까 아무래도 깨지기 쉽죠. 뭐 이런 부분도 있고, 또 플라스틱 기판이나 유기기판에 비해서 좀 비쌉니다. 비용이 좀 더 들어가죠. 이런 부분에 단점이 있긴 하지만은 발열 문제와 같은 거, 그러니까 AI가 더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결을 꼭 해야 되는 게 이런 발열 문제나 뭐 여러 가지 몇 가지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서는 유리기판이 해결책으로서 가장 적합하다. 즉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더 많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유리기판으로 교체가 돼 나갈 것이고, 내년부터 구체적으로 본다면 내년부터는 유리기판이 어느 정도 상용화가 돼 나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되는 상황을 보면 SKC, 미국 빅테크 등 복수 고객사에다가 퀄 테스트 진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연말에 소규모 상업화 전망 시작할 가능성이 있다. 삼성전기는 2분기 중에 파일럿 라인을 가동할 예정이고요. 연내 미국의 빅테크 두세 곳에 시제품을 공급할 예정이다. 뭐 이런 부분. 이런 가운데 이제 애플과의 이러한 공급 협의 중이라는 이러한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죠. LG이노텍도 연내 시제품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유리기판 시장은 이렇게 성장을 해 나간다. 그래서 2028년에는 84억 달러 규모로 이렇게 성장을 해 나가면서 이제 성장 섹터로서, 성장 업종으로서 이렇게 부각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갖고 아무래도 봐야 되겠죠. SKC, 삼성전기, LG 이노텍 이쪽을 축으로 해가지고 일단 관심을 갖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많이 올라간 미래에셋 증권, 뭐 키움증권 이런 쪽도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물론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위에서 지금 뭐 추격해서 새롭게 들어가시고 뭐 이렇게 대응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겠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흐름이 좀 살아있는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네요. 자, 여기다가요. LNG 쪽, 그러니까 화장품 쪽에서 이런 코스맥스 같은 종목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그리고 이렇게 LNG 쪽에서 동성화인텍 같은 종목이 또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고점을 높인다는 소리는 계속 살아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렇게 놓고 보면 화장품, LNG 쪽은 여전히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이제 동성화인텍 같은 종목도 이미 이 패턴을 우리가 보면서 갔죠. 그래서 동성화인텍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언급을 드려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했죠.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는 전고점에 대한 돌파 가능성이 여전히, 그러니까 이게 5월 29일 날 이거는 주식장인하고 생생주식 멤버십 분들에게 제공한 내용인데, 5월 29일에 동성화인텍이 이렇게 찌글찌글 하고 있을 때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죠? 그리고 이때 뭐 솔트룩스도 매수에 들어갔죠. 솔트룩스가 이후에 아주 급등을 했습니다. 그죠? 급등했죠. 제가 5월 29일 잡고 나서 솔트룩스를 보면은 아주 이렇게 5월 29일 날 잡고 나서 아주 급등에 들어갔죠. 아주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 줬는데요. 그리고 동성화인텍도 결국 오늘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고점을 높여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무튼 화장품과 LNG 쪽 고점을 높여주고 있다는 것은 여전히 이쪽 화장품과 LNG 쪽도 여전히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섹터다라는 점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체코 원전 최종 계약이 체결됐다라는 소식 때문에 오늘 원전 관련주들도 또 올라갔죠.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한전기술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섹터에 재료가 생기는 경우죠. 섹터에 재료가 생기는 경우 이렇게 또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고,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는 개별 재료가 있었죠. 개별 재료가 있어가지고 SK 하이닉스의 HBM4용 burn-in tester 이쪽에 대한 퀄 테스트가 현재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통과가 된다면 유니테스트는 SK 하이닉스의 HBM 공급망에 새롭게 편입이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 때문에 아침에 상한가로 출발을 했죠. 이 유니테스트하고 한전기술, 유니테스트 한전기술 모두 우리 주식장인과 생생주식 멤버십 분들 다 최근 매매를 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은 오늘 급등해서 일단 수익을 좀 챙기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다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들 이렇게 또 섹터 재료, 개별 재료가 나오면서 오늘 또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섹터든 또는 개별이든 이렇게 재료가 있는 쪽에서 또 이렇게 상승으로 반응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여기다가 에코프로 같은 종목 보면은, 에코프로는 자, 여기죠. 여기입니다. 여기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냐면, 항상 주가라는 거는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면 하락 추세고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면 상승 추세죠. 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바뀌면은 하락 추세가 이제 회복 추세로 바뀌는 거죠. 자, 이러기 위해서는 앞에 이런 저점이었던 자리를 넘겨야 돼요. 넘겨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를 일단 넘기는 게 일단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가 얼마예요?
45,150원, 그죠? 45,150원입니다. 여기를 오늘 넘겼죠. 그죠? 오늘 넘기는 모습이 나왔죠. 45,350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궁극적으로 본다면 무슨 소리냐면은 이 45,150원을 갖다가 돌파해서 지지로 전환해 나간다면 에코프로 같은 이러한 과낙폭 못난이 종목들도 어느 정도 회복을 시도하면서 움직임을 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기준이 중요하니까 이쪽을 에코프로 내지 이차전지 보시는 분들은 이 기준을 가지고 확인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동차 쪽도 또 반등 시도가 있었죠. 그러니까 2차전지나 자동차와 같이 못난이 과낙폭 섹터에서도 또 반등 시도가 있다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그러면 우리가 놓고 볼 때 이래요. 지금까지 제가 쭉 말씀드린 걸 보면은 일단은 기존에 이제 상승했던 원전 이런 쪽도 이제 섹터 재료가 나오면서 올랐고, 또 이런 개별 재료가 있는 쪽도 이렇게 올라가고, 또 유리기판이라는 쪽도 또 이렇게 새롭게 또 상승 시도를 하고, 뭐 삼성전자도 또 이렇게 상승 시도를 하고, 또 기존에 올랐던 뭐 화장품이나 LNG 쪽도 여전히 살아있고, 여기다가 또 과낙폭으로 찌글거리면서 못 올라가던 못난이 이차전지, 에코프로 같은 종목과 자동차 쪽에서도 또 반등 시도를 하고, 이 얘기는 뭐예요? 전방위적으로 반등 시도가 있다는 소리예요. 이 얘기는 시장의 내적인 질적인 부분에서 뭔가 개선되고 있다, 뭔가 달라지고 있다, 이런 부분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고, 이 기반이, 이 중요한 기반이 신정부 출범, 그리고 이 신정부 출범에 따른 어떤 주식시장, 증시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으로 연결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우리는 보고 있는 거죠. 제가 이제 매매를 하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패턴이라는 게 있는데요. 저는 뭐 패턴이나 이런 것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인 거 아시죠? 뭐 오랫동안 제 똑딱이 방송 때부터 봐오셨으니까. 제가 이제 요거 역시 주식장인과 멤버십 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게 5월 27일 날 얘기했던 부분입니다. 대웅제약, JYP, 한전기술, 매물소화를 거치고 있을 때였어요. 아직 살아있는 패턴이다. 코스맥스 21만 6,500원 전고점 돌파 시도 없이 눌리고 있다. 따라서 아직 끝난 패턴 아니다 라고 했어요. 자, 이후에 보면 코스맥스 같은 종목 결국 뚫고 올라갔죠. 그죠? 여기서 눌렸지만은 결국 뚫고 올라가 버렸죠. 그죠? 그리고 대웅제약 같은 종목들 이렇게 눌리지만 결국은 급반등으로 올라갔죠.
이게 뭐냐면은 패턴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여전히 매물 소화를 거치더라도 결국 올라간다라는 걸 보여주거든요. 이 역시도 한국 주식시장이 지금 내면이 예전처럼 이렇게 비실비실한 그런 상황이 아니고 뭔가 좀 달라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해서 이제 주식시장이 좀 살아나고 좀 더 좋아지고 이런 여건이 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조금 더 힘내시고 그러다 보면은 그동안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매매하시면서 또 어려웠고 쉽지 않고 까다롭고 이런 부분이 많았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좀 뭔가 좀 달라진 그런 매매 여건, 환경 맞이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힘들 내시면서 매매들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3일 연휴 잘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